우리나라가 큰일 났습니다. OECD가 올해 한국 성장률 전망을 무려 2.1에서 1.5, 0.6%포인트나 대폭 하향했는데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하락폭이 큰 나라가 많지 않습니다. 윤석열 때문에 정말 나라의 경제까지도 이렇게 난리가 났고요. 우리나라 민감국가 선정에 대해서 보도를 했는데요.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에 따른 혼란과 북한의 위협에 대항하는 독자적인 핵무장론의 고조를 경계한 것으로 추정한다. 일본 산케이 신문도 이렇게 얘기했는데 방금 우리나라 외교부는 여기와 전혀 다른 그냥 보안 문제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파이낸셜 타임스가 사설을 하나 내서 이걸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한국, 일본이 대미 의존도를 줄이려면 미국에 대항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줘야 되는데 과연 한국과 일본의 지금 대통령 우두머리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는지 모르겠다라는 것입니다.